잘잘한 고구마 잔챙이를 쪄서 껍질을 이렇게 다 까서 알맹이만 그릇에 분리합니다. 껍질 다 까놓고 아몬드, 호두, 땅콩 이렇게 견과류를 절구에 찧어줘도 되고 분쇄기에 갈아도 괜찮아요. 견과류 너무 곱지 않고 이렇게 식감이 있을 정도로 알갱이가 있게 갈아줍니다. 그 다음 소금을 조금만 넣어가지고 견과류랑 고구마랑 꼭꼭 주물러서 으깨서 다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제 다 으깨서 반죽이 끝났거든요. 그러면은 송편 빚듯이 적당한 양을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지금 이게 치즈거든요. 막대 치즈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이게 너무 하나가 너무 기니까 절반 정도씩 잘라서 써주면 돼요. 그래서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송편 빚는 것처럼 동그랗게 해갖고 길쭉하게 고구마니까 고구마 모양처럼 해줍니다. 요렇게 동그랗게 해서 안에 치즈 넣고 조물조물 하면 끝! 간단하죠, 만들기가? 준비한 재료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 가열된 팬에 오일 두르고, 요거 사실 오일이 조금 많이 넉넉하게 둘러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고구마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노릇노릇 구워주면은 군고구마 느낌도 있고 해서 살짝 구워줄게요. 불이 너무 세면 다 금방 타버리니까 중불 보다가 조금 약하게 해가지고 구워줘야 돼요. 모자라면 오일 좀 더 넣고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익은 거는 먼저 꺼내서 옆에 담고, 이렇게 조금 나중 익는 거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면서 골고루 익혀주세요. 한 번 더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살살 옆면도 구워주고 뒤쪽도 구워주고 노릇노릇하니 이렇게 맛있게 생겼죠? 어린이들이 제일 좋아하지만 사실 남녀노소 뭐 누구나 상관없이 이렇게 해놓으면 참 맛있어요. 굵은 고구마는 찌거나 이렇게 잘라서 구워서도 먹는데 너무 작은 고구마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먹기도 편리하고 맛도 있고 영양도 좋고 또 견과류도 넣었기 때문에 씹는 맛도 있고 맛있습니다.